자, 이제 선택 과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4H3인데 말 그대로 상황 정리하시면 이제 선택당하는 게 4개, 그 다음에 선택을 하는 쪽은 3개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현재 4종류를 구분하는 바가 3개가 되니까 전체 6 combination 3 해서 우리가 6, 5, 4, 3, 2, 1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한 문제인 만큼 손쉽게 문제 푸시고 실제 이제 평가원 수능에는 출제가 될 수 없는 컨셉이지만 혹시 내신을 준비하신 분들은 꼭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현재 20번 문제, 24번 문제예요. 그림과 같이 이제 A에서 P점에서 출발해가지고 Q까지 가는데 현재 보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 하는데 이게 나와 있어요. 만약에 방법은 두 가지죠. 그러니까 지날 수 없는 길을 하나 만들어서 전체 갈수에서 여기를 지나가는 고기를 빼는 방법이 있겠고, 아마 선생님 때 수업 때 따라서는 그냥 순서대로 이제 경우의 수로 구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순차적으로 적어주시면 이렇게 한 가지씩 나올 거고, 그다음에 여기 오는 거는 밑에서 오는 거랑 오른쪽에서 오는 거랑 왼쪽에서 오는 거랑 두 가지가 있으니까 합쳐서 주니까 두 가지, 합쳐주면 세 가지, 네 가지. 여기는 세 가지, 여섯 가지, 10가지. 이게 합사건을 문제 푸는 게 가장 좋아요. 이렇게 20가지 만드시고, 여기로 오는 방법은 그냥 이 길 유지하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그대로 따라오시고, 합쳐주시면 14가지, 그 다음에 합쳐주신다면 34가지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. 뭐 손쉬운 문제니까 가볍게 풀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정답은 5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25번 문제 보겠습니다. 현재 25번 문제에서 A, B, C, D 중에서 중복하게 해서 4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설명돼 있어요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이 문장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주세요. A, B, C, D 중에서 중복해서 난 4자릿수를 만들 거야. 하지만 여기까지만 보면은 마치 뭐처럼 보여? 그러면 중복을 허락하는 순열처럼 보여요. 그렇죠? 하지만 모든 건 제한 상황까지 합쳐야 됩니다. 문자 A가 적어도 한 번 이상을 나와라. 설명돼 있어요. 그러면 A가 한 번 이상 나온다는 건 A가 한 번 나오거나 두 번 나오거나 세 번 나오거나 네 번 나오는 거나. 그래서 경우의 수를 몇 개? 네 가지를 쫙 펼쳐서 문제 푸는 방법이 있고, 아, 이게 너무 많다라고 할 때는 여사건을 통해서 문제 푸세요. 차라리 나는 전체에서 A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풀어도 괜찮겠죠. 그러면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야 하면 여기 들어갔는 게 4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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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 이렇게 되는 거고요. A가 없다면 요걸 빼고서 나머지 채워주는 거야. 그럼 여기는 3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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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가지. 그러면 4의 4승이니까 여기는 2의 8승, 여기는 3의 4승이다. 그러면 256가지 중에서 81을 뺀다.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죠? 그러면 16에서 6에서 1 빼면 5가 나올 거고, 15에서 8 빼면 1 나오고 175가지. 이렇게 손쉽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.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.
그 다음에 26번 문제 보시죠. 자, 학생들이 조금 이제 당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26번부터 출발할 텐데 26번의 경우는 1, 2, 2, 3, 3이 있어요. 1, 2, 2, 3, 3. 그렇죠? 3, 3, 3 이렇게 토탈 6개가 있는데 이걸 모두 일렬로 나열해 주세요 라고 설명했습니다. 자, 이렇게요. 그런데 항상 제한 상황을 봤더니 서로 이웃한 두 장의 카드 적혀있는 수의 합이 모두 4 이상이 되도록 하는 경우의 수예요. 그러면 합이 4가 나오는 게 뭐가 있을까? 하면은 3 옆에는 2가 있어도 되고 1이 있어도 괜찮아요. 근데 2 옆에는 3은 되지만 1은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이 얘기는 1 옆에 누가 있어야 돼? 반드시 3이 있어야 된다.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를 맞춰본다면 1 옆에 3이 있다는 건 뭐지? 라고 할 수 있다면 첫 번째는 여기가 1, 3을 박아놓고 나머지 4개를 배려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일단 1 옆에는 무조건 3만 있어야 되니까 잡을 수 있겠고, 아니면 두 번째는 앞에 4자리는 비워놓고요. 여기가 바로 3, 1이 나오는 방법이 있겠죠. 그래서 1이 혼자 있을 때 그러면 3이 하나만 있으면 된다. 아니면 세 번째는 1이 있다면 여기 양옆에 3, 3을 깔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1 하나 빼고 그 다음에 3, 3을 하나 빼주고, 그럼 여기 나머지는 이제 2, 2, 3을 가지고 배열해줘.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는 한 묶음으로 뭉쳐 다니는 거야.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1, 3을 하나 뺄게요 라고 한다면 요거 지워주니까 이런 남은 과정은 2, 2, 3, 3이 되는 거야. 그래서 2, 2, 3, 3을 배열하는 방법의 수 이게 되는 거죠. 그렇다면 이것은 4팩, 2팩, 2팩 이게 되는 거고, 지워주시면 4 곱하기 3, 여기는 2 곱하기 1이니까 6가지다. 여기도 똑같이 좌우가 대칭되니까 6가지다 생각하시면 되겠고, 여기는 기본적으로 4개의 글자를 배열해줘. 그러면 4 factorial, 그 다음에 2 factorial. 왜냐면 같은 글자는 2밖에 없으니까 정리하시면 4 곱하기 3인 12가 나온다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6 더하기 6 더하기 12. 토탈 개수는 24가지다. 이렇게 가볍게 문제를 풀어주세요. 항상 경우의 수 문제를 풀 때는 꼭 지켜야 될 게 뭐야? 선 상황 정리 후 식 정리를 따라서 문제를 푼다는 걸 절대 잊지 맙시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상황 정리할 때는 앞에 있는 배경과 제한 상황까지를 합친 상태에서 우리가 판단하셔야 되고, 첫 번째는 이 내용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렇게 딱 경우의 수를 먼저 잡아놓은 후에 풀이한 걸 나열할 때 공식을 사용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정답은 몇 번이다? 3번. 이렇게 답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부터 이제 난이도를 좀 높여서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